BTV 뉴스가 우리 동네 경제 활성화를 위해 마련한 기획보도 으랏차차 지역경제 시간입니다. 인천섬의 관광 정보와 지역 경제를 차례로 알아보는 기획보도. 이번 시간에는 모세의 기적이라 불리는 바다 갈라짐이 장관인 소야도를 박은비 리포터가 소개합니다.
인천항 연안 여객터미널에서 배를 타고 1시간 30여 분, 덕적도에서 다리 하나만 건너면 소야도에 도착합니다. 2018년 개통한 연도교는 걸어서 건널 수 없지만 도보 여행객도 공용버스를 타면 소야도를 둘러볼 수 있습니다. 섬 중앙 우뚝 솟은 국사봉을 기점으로 길을 따라 내려가면 수정처럼 아름다운 바다가 보이는 떼뿌리 해수욕장이 반깁니다. 해송을 뒤로하고 캠핑장과 야영장까지 갖춰 캠퍼들 사이에서는 이미 소문난 명소입니다.
서울에서 너무 가깝고 충분히 시간 내셔서 충분히 오실 수 있는 곳이니까 제주도 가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선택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재미있는 전설을 가진 바위를 찾는 것도 섬여행의 매력입니다.
이곳은 소야도와 연결된 갓섬입니다. 제 옆에는 바로 호랑이 바위가 있는데요. 어떤가요? 호랑이처럼 보이시나요? 어휴.
섬에서 섬으로 또다시 섬으로 연결됩니다. 갓섬에서 갓대섬, 또다시 물풀의 섬으로 이어집니다. 바다 갈라짐 현상은 바닷물이 빠지면서 물속 땅이 노출돼 바다가 양쪽으로 갈라진 것처럼 보이는 현상인데요. 이곳은 전국 바다 갈라짐 명소 중 세 개의 섬이 연결되는 장관을 볼 수 있는 유일한 곳입니다.
비교적 뭐 거리가 그 남해나 뭐 저 지방처럼 멀지도 않고요. 가까우면서 하루에 당일치기로 충분히 다닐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모세의 기적으로 불리는 바다 갈림길 현상이 일어나는 소야도입니다. 하루 한두 차례 서해 썰물에만 볼 수 있는 장관입니다.
소야도는 덕적도에 비해 한적하고 아기자기한 섬이지만 곳곳에 숨어있는 보물을 찾는 것 같은 즐거움을 줍니다.
네, 이곳 소야도는요, 모세의 기적이라 불리는 물풀의 섬이 있고 소나무가 울창하고 모래가 아주 빛나는 떼뿌리 해수욕장, 죽록골 해수욕장이 있고 또 그다음에 해산물로는 낙지, 소라, 바지락 등 많이 생산돼 가지고 저 큰 너머 저 덕적 본도에서도 보물섬이라고 불러요. 아울러서 경치도 아주 좋고 아주 공기도 맑고 아주 끝내줍니다. <laughs>
파도와 해풍, 세월이 깎아 만든 기암괴석도 일품입니다. 소야도 앞바다에 솟아있는 창구섬 끝에 늠름한 장군 모습의 장군바위가 서 있습니다. 바위 하나하나에도 전설이 숨쉬고 있는 소야도. 2018년 연도교 개통으로 덕적도를 찾으면 쉽게 찾아갈 수 있는 인천의 대표섬입니다. 지금까지 소야도에서 으랏차차 지역경제 박은비 리포터입니다.